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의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중앙회 대변인을 맡고 있는 장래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인데 오늘부터 짤막하게나 세상에 무슨 일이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즐길거리, 보실거리, 또 웃음거리 이런 거를 다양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달 하면, 어, 사실은 푸르르고 하기 때문에, 어, 나무가 생각나는 날도 있고, 예, 그런데 오늘 저와 함께 할 우리 아주 미모가 뛰어난 우리 임 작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문정입니다.
어, 이문정 씨.
네.
아, 예, 예. 그 우리 여기서 맡, 맡고 계신 일이 뭐를 맡고 계시죠?
아, 기획작가입니다.
아, 기획작가.
예.
예, 앞으로 많은 활동 좀 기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아, 세상에 무슨 일이라고 하는 컨셉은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저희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예측할지, 이것이 곧 지금 저희들이 현재 살아가는 모든 일상 같습니다. 우리 금방 생각나는 것이 하나 있는데, 우리 전 세계를 통틀어 보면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가 어느 나라인 줄 알고 계십니까? 혹시?
어, 중국?
중국이요. 예, 중국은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았는데 얼마 전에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네. 오, 예. 우리나라인가요?
예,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는 단일 민족으로는 아니지만 여러 민족이 합해져 있는 저 인디아, 인도가 지금 이제 인구수로는 앞질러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래서 우리 인도 친구를 한번 소개를 받아서 잠깐이나마 얘기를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어, 여기 들어오십니다.
예,
네.
어,
나마스테.
어, 나마스테, 나마스테까.
아,
예.
어.
어, 이거 일본말, 아니, 일본말 아니야. 인도말 모르는데 어떡하죠?
어, 저 조금 인도말, 예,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아, 아, 그래.
아, 그 정도면 아주 잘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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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저는 이제, 어, 이제 인도어로 먼저 제 인사해 드릴게요.
아, 앉으셔도 됩니다. 네네.
어,
예, 어, 메라 남 수렌 쿠마र प्रधान, 인도 칼림퐁주에서 나오고요. 예, 칼림퐁주에서 मेरा नाम सुरेन कुमार प्रधान, मैं इंडिया कालिम्पोंग 예, 칼림퐁 district에서 आया हूँ। 어, 이제 한국말로 인사드릴게요.
아, 예, 우리 저기 혹시 이, 이, 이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
아, 예, 예, 예. 어, 프라단 수렌 쿠마र. 예, 프라단, 예,
그럼 프라단.
나가.
성은 프라단이고 이름은 수렌 쿠마르이거든요.
아, 예, 우리. 아, 예. 그럼 쉽게 얘기를 하게 되면 프라단이라 하면 되겠네요.
예, 프라단, 프라단 얘기하면 되고요.
우리 제가 볼 때 프라단 씨는 한국에 오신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인도 말보다는
예, 예,
음,
한국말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우리가 인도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니까 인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짤막하게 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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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아, 예, 지금은 이제 인도 아이티로 얘기하면 인도 강화국이고 이제 인구가 이제 며칠 전에 중국을 이기고 일 등 됐고요.
지금 이제 지디피도 이제 영국 이기고 올라갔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올라갔고요. 인도 사람들 이제 영국하고 난 옛날에 거기이기 때문에 영국만 지디피 이기기 때문에 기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인도 대신 얘기하면 환경 문제는 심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여기 한국 어, 어, 환경 환, 아, 환경 감시 예, 어, 국민 운동 부분에서 이제 조금 배워가지고 인도에서 이제 환경에 대신 알, 알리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그럼 인도에서 환경활동을 주- 주로 하시는, 관심을 가지시고, 아, 아주 아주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 이제 한국 운동화, 예, 한국 운동화, 한국 운동화로 이제 환경 운동화로 이제 지도하고 싶어서 이제 좀 배우러 왔어요. 이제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 처음 소개하실 때 인도에 대해서 어, 뭐를 여쭤봤을 때 가장 먼저 내, 내세운 것이 아이티 강국입니다라고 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이티라고 하게 되면 한국이 세계 최고로 알고 있었는데 인도가 지금 아이티가 강국이라 이런 말씀이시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 한국 같으면은 수학적으로 구구단을 외우는데 인도는 십팔 단, 십구 단, 아, 십구 단입니까?
예, 기분이 십구 단, 십구 단까지.
그러니 구구단, 그 수학적인 그 십구 단을 하기 때문에 그 기초적으로 그게 쫙 돼 있어서 인도 사람들이 머리가 좋은 모양 같다고 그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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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우리가 이제 쉽게 인도를 떠올리면 좀 약간 긍정적인 면은 많지만 조금 부정적으로 환경적으로 보게 되면 환경 파괴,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서민들 생활하는데 이렇게 좀 깔끔하게도 안 하고 그다음에 뭐 매연이라든가 이런 것이 많은 거로 착각을 하고 있는데, 혹시 인도에도 이런 문제 때문에 굉장히 심각합니까?
그 많죠. 예. 예, 심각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국 와서 이제 배워가지고 인도에서 어떻게 해도 환경 이제 기후, 요즘에 이제 기후 변화도 많 이제 심, 심하잖아요. 이제 뭐 여름 때 비, 예, 안 하고 추울 때 안 춥고 여름 때 춥고 그러기 때문에 인도도 이제 그런 부분 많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제 가서 알리면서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작가님, 우리가 우리 이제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에서 주로 하는 것이 어, 지구를 좀 살리자, Green for Earth, 그래서 푸른 지구를 만들자, 예, 그런 운동으로 저희들이 조그만하게 나무심기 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우리 나무심기, 나무심기 운동에 대해서 우리 작가님이 잠깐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어,
우리가 왜 그 사실은 뭐 사월, 어, 사월 오일 날이면 나무심기 운동을 전 국민적으로 했지 않습니까?
저, 사전에 없는, 예. 네.
요즘에도 그 사월 오일 날 공휴일로 지정해가지고 그런 행사를 하고 있나요?
오늘이 만우절이죠?
예.
사월 오일 아직 아, 아닌데.
아니, 사월 오일 아니더라고요.
예.
뭐, 뭐.
빨간 글씨 아니네요.
아, 빨간 글씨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이제 국가 예전엔 우리 어렸을 때는 지금 나무심기 운동 막 하고 그랬었는데, 예, 그건 이제 없어졌는 것 같죠?
옛날에 치셨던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 그러면 그래도 우리는 해야죠.
아, 우리 이제 작가님이 그걸 한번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다음 방에 있을 때는 뭐 확실하게 이렇게 왜 사월 오일 날이 빨간 글씨가 아니고, 예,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예, 우리 또 시청자분들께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어, 예, 예, 알, 알겠습니다. 빨간 날인 줄 알았는데. 아, 예.
우리 인도에도 그럼 혹시 나무심기 운동 같은 거 이런 거 행사 날짜를 지정해가지고 하는 것이 있습니까?
달사 학교에서도 배울 때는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모르겠어요.
어, 뭐 이렇게 국가적으로 이렇게 나무 심기 운동이나 그런 걸.
아, 예. 물가, 예, 나무심기 이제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나라에서 직접 해가지고 이제 직접 국민한테 돈 줘가지고 또 일 시키면서도 나무심기 하는 프로젝트는 나는 했거든요, 옛날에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한국에 와- 오래 와 있으니까 지금은 모르겠어요.
어.
음.
혹시 우리 프라단 씨도 그 한국에서 나무 같은 거 심어 보셨습니까?
저는 심는 거 좋아하는데 집에서는 이제 화분 같은 거에는 이제 나무는 아니고 고추, 상추 같은 거는 많이 심어봤어요.
아, 아, 그러니까 아, 쌈채소 먹을거리.
예, 예, 먹을 거리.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 먹을거리.
심는 거는 심는 거는 이제 인도에 있을 때도 이제 우리 이제 고향에 살 때도 이제 거의 눈 거기 이제 밭 그런 그런 데서 이제 살아가지고 심는 거는 좋아하는데 근데 먹을 거리 그런 거예요.
아, 예, 예. 아, 아 그러면은 우리 인도에서도 그 쌈채소 같은 거 많이 농사를 스스로 져가지고 먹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혹시 인도 하면 음식 중에서 우리 작가님 생각나는 음식 있어요?
여기는 카레죠?
카레.
네.
아, 그렇구나. 인도 하면 카레인데 지금 뭐 야채 같은 거, 채소 같은 걸 말씀하셔서 어디 거기도 우리처럼 식성이 좀 비슷합니까?
비슷한 것보다 좀 달라. 이제 인도에서는 채식주의자도 있고, 아, 이제 고기 먹는 사람들도 이제 있- 있기 때문에 또 동네마다 이제 성마다 이제 먹는 방식 다 달라요.
요즘에 한국에서는 이런 환경 문제 때문에 뭐 농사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뭐 환경 오염 문제, 그다음 농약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심각해서 아무거나 먹으면은 조금 이제 건강에 유의를 해서 그 음식이라든가 뭐 이렇게 농사라든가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 지금 한국에서는 이제 저희들은 사실 그 환경운동가로서 우리가 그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에서 하고 있는 일 자체가 가장 큰 프로젝트가 모든 국민들이 나무를 심기를 운동을 해서 어, 탄소 배출권도 좀 이렇게 줄여주고 이제 그런 운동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오셨으니까 그런 걸 좀 많이 배우시고 또 저희들하고 협조를 해서 앞으로도 이 그린 플러스라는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전 세계에 푸르게 푸르게 만드는 이거를 좀 우리가 하는데 적극적으로 좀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모르겠
앞으로 한국에서의 계획 같은 거는 좀 있으시면 특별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기획난 이제 얘기해 놓은 거 이제 나무 나무 심기 얘기했는데 인도에도 이제 나무 같은 거 이제 옛날에 있는 거는 다 이제 사람들이 잘라가지고 그것도 이제 심었으면 좋겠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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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서도 이제 여기서 조금 배우면서 이제 어떻게 나무 심으면 어떻게 뭐 되나 그러면서 그것도 인도에서 좀 알리고 싶고요.
어, 저희도 사무실에 앞으로 자주 좀 방문하셔서 우리 이제 우리 그 어, 위원장이나 이게 담당하시는 분 여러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그분들이 다 전문가 집단이시니까 나무에 대한 내용들, 예를 들어서 나무 한 그루를 심게 되면 뭐 경비라든가, 그리고 나무 한 그루가 이 지구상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것이 왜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이걸 확정시켜 나가려고 하면 어떠한 운동을 벌여나가야 되는 건지, 이렇게 시민사회 단체들하고 많이 협의를 하고 있으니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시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임, 임 작가님은 우리 여기 특별히 우리 프라단한테 뭐, 뭐 하고 싶은 얘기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음, 앞으로 하고 싶은 얘기요?
예.
아, 갑자기 얘기하니까.
갑자기, 아, 오늘이 사월 일일 날 일인 거를 한번 하시고, 예, 예, 뭐 개인적인 거 빼놓고 다 하셔도 됩니다.
아, 네.
궁금하신 건 없으세요?
궁금한 거.
예.
어, 몇 살이세요?
저요? 어, 육구생이에요.
아, 그래요?
아, 육십구 년생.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젊으신 것 같아요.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맞아.
거의 이십오 년 넘었어요.
와, 이십오 년이면은 거의 한국 사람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예. 그 이제 태어나가지고 한, 인도에서 산, 사는 거 삶에하고 한국에서 사는 삶은 또 한국에서 또 마, 예, 아니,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한국.
아, 거의 비슷비슷합니까? 아, 그러셨구나. 아,
예.
음,
아, 아, 아. 아, 그럼 앞으로 인도에 대해서는 우리, 우리 저희 프라단 씨한테 이것저것을 많이 배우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내가 아는 바에 내가 다 알려주고, 저도 이제 한국에 대신 배우는 거 많기 때문에 많이 좀 도와주세요.
네.
예, 저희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첫 방송이지만 나가는 내용이 제목이 세상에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살아나갈 때는 아침부터 저녁 집에 들어가서 하루를 마감할 때까지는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고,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요즘에는 글로벌했기 때문에 많은 이제 소식들을 많이 접하지 않습니까?
몰라요.
유튜브라든가 이런 등등이. 근데 저희, 저희들이 예상을 뛰어넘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그 중에서 재미있는 컨셉을 하나 받아가지고 저희들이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전달해드리는 그런 목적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이제 특히 환경에 대한 문제 이런 거를 주로 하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많이 좀 이제 인도가 되어졌으니까 인도에 대해서 앞으로 세상에 무슨 일이
그죠?
음,
그죠?
벌어질지 모르고 또 예측도 가능하고 이런 등등을 잡아서 앞으로 좀 많은 시간을 좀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 뭐 특별하게 하실 얘기 같은 게 있으시면.
네.
오늘, 오늘, 오늘 처음이라서 아름다운 지구를
아름다운 지구를.
아름다운 지구를 지키기 위한 에코인 티비 화이팅!
지키기 위한 에코인 티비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